오늘 해결할 고민은 해볼게요. 학교를 추천해주세요.
한번 들어가봐요.
동영상 있는데?
제가 경기 광주 쪽으로 전학을 가는데 초등학교 좀 추천해주세요. 약간 뭐랄까. 비 오는 날 우산을 빌려주고 급식 완전 맛있고 실내화를 안 가지고 왔을 때 대여해주고 또 운동장이 넓으며 바닥은 인조잔디이고 선생님도 성격 좋으시고 급식실 있고 강당 있고 이왕이면 잘생긴 선생님들도 있는 학교 없을까요? 도와주세요.
음, 학교를 추천해달라? 무슨 고민이 적다고요?
동산도 이상해.
진짜 이상해.
지금 이러지 말고 빨리 찾아봅시다.
우와, 찾았다!
초월초등학교라.
들어와라, 그만 찍으세요!
네, 저희 초월초등학교는요, 비가 오는 날 우산을 안 가지고 왔을 때 우산을 대여해줍니다.
실내화를 가져오지 않는 날 자유롭게 실내화를 빌려줍니다.
급식 맛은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요. 완전 최고의 맛이에요. 정말 맛있군요.
장은 넓고 인조잔디입니다. 선생님들의 성격은 어떠신가요?
아, 초월초등학교에 근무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친절하고 되게 상냥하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같이 도와주시는 그런 좋은 선생님들이십니다.
네요?
아, 초월초등학교에 근무하시는 모든 남자 선생님들이 잘생기셨죠. 물론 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모두 잘생기셨고요. 특히나 육 학년 일 반 이정용 선생님은 정말 모든 여심을 사로잡는 잘생긴 <laughs> 외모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보고 계신가요, 이정용 선생님?